동동이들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동동이들 사랑해요. 곧 영상이 시작합니다. 고고싱! 네, 동동이들 정말 유한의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만약에 회사원이 된다면 이라는 주제로 한번 상황극을 해볼 텐데요. 그럼 바로 Let's go! 이야, 내가 드디어 회사에 다니게 되다니. 여기서 정말 열심히 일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들어온 동훈이라고 합니다. 네, 난 이 회사의 사장 동동이라고 하네. 잘 부탁하지. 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우리 부서로 새로 발령된 동문이라고 하네. 안녕하십니까, 동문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 잘 부탁하네. 모르는 게 있으면 나한테 꼭 물어보도록 하게. 네, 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건 요렇게, 이건 요렇게, 이건 저렇게 하면, 오, 됐다. 사장님한테 얼른 보고 드려야겠다. 아주 잘했구만. 그래서 말인데 이번 프로젝트 자네가 한번 맡아보도록 하지. 정말입니까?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꿈만 같아. 야, 오늘은 야근도 해야 돼. 야근해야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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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고. 아, 힘들었다. 비록 첫 출근이었지만 일 잘한 것 같아. 이제 집에 가서 좀 쉬어야겠다. 직장인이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 퇴근해야지. 네, 동동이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직장인이 된다면 어땠을까라는 주제로 한번 해봤는데요. 네, 동동이들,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동바이 유바.